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주문이 없어요.
네. 아, 이제 아무래도 시간이 저희가 두 시부터 한 다섯 시까지는 주문이 별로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제가 인증은 해드리겠습니다.
먼저 깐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자신만만하시네.
저는 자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날짜 촬영 기준으로 한 달 하면은 흰고래연어육회는 이천이백칠십만 원 정도, 그 다음에 돌섬미역국 육백삼십, 그럼 합쳐서 한 거의 한 삼천 정도 되는 거고, 배달의 민족은 한 달 기준, 촬영 기준 한 달 기준에서 이천육십만 원 정도. 저희 안산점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오천만 원 초반에서 중반이 거의 평균입니다. 거의 쭉 이렇게 되고, 광고랑 쿠폰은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. 저희가 배달의 민족 쿠폰 같은 경우에는 사만 육천구백 원 이상 쓸 경우 쿠폰을 제공해드리고 있고, 우리가의 클릭 광고도 안 하고 있습니다.
배달 매출은 인증했고 홀 매출은 얼마나 나와요?
네. 홀 매출은 삼월달에 제가 사천만 원 했는데요. 지금 종합매출 리포트 보시면은 삼월달 날짜 있고 여기 사천삼십육만 오천 원, 대표 메뉴 오백이십오, 이천사백만 원 정도가 저희 연어 육회류가 판매된 겁니다.
육십 퍼센트가 넘네요, 비중이.
맞습니다. 아무래도 주류 판매 매출보다는 메뉴 판매 매출이 높은데요. 그 이유가 그냥 맛있어서 많이 찾아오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희 홀매장 특성상 젊은 분들이 많이 오셔서 드시는 술집보다는 청첩장 모임이라던가 가족 모임 이런 모임들이 많아서 술도 별로 안 드실 뿐더러 맛있는 음식들을 더 많이 시키시는 것 같아요.